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시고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의 마음을 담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뜻이 아닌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과 더 가까이 함으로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모든 것 내려놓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린 일천번제와 감사예물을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 사랑하는 자녀를 위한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며 험악한 세상을 이기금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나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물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가는 길 거치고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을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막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막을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팔십일 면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월 예수님을 닮는 성품의 주제는 순종입니다. 순종은 내 뜻을 따르는 대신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굴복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뜻을 굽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죄에서 멀어지기 위해 노력했던 삼 세기 교부들 중 오리겐은 남성의 욕정을 멈추기 위해서 스스로 거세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참 극단적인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들이 그 정도로 죄를 미워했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매우 금욕적인 생활을 했습니다. 오늘날 그들의 모습을 보면 참 너무나도 극단적이다, 독특하다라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교들이 만든 음식이나 음악은 전혀 접하지도 않았고 이교도 풍습이 있는 병원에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죄를 짓느니 차라리 죽겠다고 생각하며 살다가 순교를 택했습니다. 중세시대로 넘어오면 정치와 종교가 결탁했던 그 카톨릭 교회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들은 바리새인들처럼 외식적으로 금욕적인 생활을 강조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이 카톨릭의 외식적인 금욕을 비판했지만은 죄를 멀리하는 금욕적인 삶은 강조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성경을 매일 묵상하고 금식하는 것이 삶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청교도들은 더욱 경건한 삶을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주일은 주님께 드리는 날로 철저히 지켰습니다. 이러한 경건함, 죄와 싸우려는 치열함을 오늘날 찾아보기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마음을 되찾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며 살아가야 된다고 말씀합니까? 오늘 말씀에서 그리스도께서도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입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리고 갑옷을 삼으라는 말이 무슨 말로, 무슨 의미로 우리에게 이 시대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갑옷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는 생소합니다. 중세시대 영화나 또한 사극에서 장수들이 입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는 전쟁에서 몸을 보호하는 방어 수단입니다. 이처럼 단단하게 무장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같은 마음으로 무장하십시오라고 하는 말로 볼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고난 중에 있는 이 소아시아 성도들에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장하고 단단하게 전쟁을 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마음으로. 여기서 마음은 정신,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말할 때 감정적인 느낌을 가릴 때가 많은데 성경에서 마음은 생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생각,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무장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육체적으로 가장 심각한 고난이 무엇이겠습니까? 육체의 고난은 상처나 질병일 수 있습니다. 육체가 당하는 최고의 고난은 아마도 죽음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냐고 말씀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생명이, 가장 큰 고난은 그것을 잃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목숨을 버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당하셨을 때 가지셨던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죽임을 당하셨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셨습니까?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이유는 죄를 위하여라고 말씀합니다. 죄를 정복하기 위해, 죄의 사슬을 끊기 위해, 최종의 승리를 위해 죽음을 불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럼 죄를 위하여 죽으셨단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예수님은 불의한 자를 대신하여 의인으로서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스스로의 죄 때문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그 죄를 쇠사슬을 끊기 위해서, 그 죄에서 이겨내시고 승리를 선포하시기 위해 죽음을 불사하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죄를 알지도 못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셨을 때 죄의 승리를 선포하기 위해 죽음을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마음과 정신은 죄를 미워하는 주님의 마음입니다. 어느 정도로 미워하셨습니까? 죄를 끝장내기 위해서 죽음을 선택하실 정도로 죄를 미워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종처럼 부리던 죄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싸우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정신을 가지고 무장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죄와 싸우고 거룩함, 경건함을 추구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물과 피를 쏟아내며 고난을 겪으셨고 많은 고통을 당하신 것을 생각하며 예수님의 그 십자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려고, 우리는 그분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바로 그 마음이, 그 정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희생과 사랑을 생각하며 거듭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인간은 죄의 노예로 죽을 때까지 살다가 결국 멸망을 향해 가게 되었지만 예수님은 이를 위하여 십자가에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죽기까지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시 죄를 찾아간다면 그것만큼 비극적인 삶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각을 닮아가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죄에서 종노릇했던 것을 끊어버리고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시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정신을 잘 아는 삶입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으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합니다. 이제는 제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서 우리가 다시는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려는 것을 우리는 말합니다. 죽은 사람은 이미 죄의 세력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도 알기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다시는 죽지 않으시며 다시는 죽음이 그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정신을 제대로 이해한 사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 하나님에 대해서는 산 사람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가 여러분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서 여러분이 몸의 정욕에 굴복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앞에 말씀드렸던 초대교회 성도들, 종교개혁자들, 청교도인들이 추구했던 경건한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경건을 추구하기 위해 노력하였고 죄와 치열하게 싸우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무장하는 삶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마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 마음에 이러한 열정이 있는지, 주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살고자 하는 마음, 죄를 이겨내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지 오늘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그러한 정신을 잃어버리며 살겠습니까? 청교도 신학의 모든 것이라는 책에 조엘 비키와 마크 존슨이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누가 옛날의 교회와 오늘날 교회의 차이를 알 수 없겠는가?
옛날에는 그리스도인들이 불에 타올랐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 안에서 우리의 심장은 있다고 해도 거의 타오르고 있지 않다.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열정에 이끌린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지금은 동기를 거의 부여받지 않은 것 같다. 옛날 그리스도인들은 죄와 싸우고 하늘의 힘으로 거룩함을 위해 분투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죄를 너무 쉽게 묵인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을 행하지 않는 것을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될 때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나님은 변하지 않았다. 구원의 능력도 변하지 않았다. 거룩함에 대한 요청도 변하지 않았다. 원수의 위협도 변하지 않았다. 그러면 왜 그토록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위해 불타오르지 않고 잠에 골아떨어져 있는가? 초대교회 성도들이 오늘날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본다면 어떻겠습니까? 아마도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어떻게 교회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게 살고 있지? 목숨을 버리면서도 지켜야 하는 것이 신앙인데 어떻게 이렇게 살고 있을까? 초대교회 성도들은 도덕적인 구별된 삶을 살았는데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세상과 비슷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많은 영화나 음악이나 문화나 너무나도 그 생활에 익숙해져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마음의 무장이 반드시 필요할 때입니다. 죄와 치열하게 싸우겠다는 정신으로 우리의 마음이 불타올라야 되는 것입니다. 사단과 마귀는요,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갈수록 악하고 부패한 시대 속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정하지 않든 인정하지 않든 매 순간 죄에 노출되어 있는 삶입니다. 죄와의 전쟁에 끊임없이 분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무장되어 있다면 그 죄의 삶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마음을 품었는지 날마다 날마다 묵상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분노가 올라갈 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물리치십시오. 게으름과 방탄함과 비하함과 수군거림이 있을 때 그리스도의 마음을 생각하시면서 욕정과 욕망이 도사리는 그 삶의 모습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무장된다면 죄를 이기고 경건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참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한없는 은혜가 아니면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게 하시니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며 육체의 정욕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닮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성품 순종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가는 이 시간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며 나갑니다. 삶의 문제들, 연약한 육신의 문제들, 사랑하는 자녀의 문제들 주님의 선하신 뜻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들을 말씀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 땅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